성경의 66권 중에 로마서를 다이아 반지로 말하자면 다이아 반지 알맹이라 그래요. 도대체 로마서에 뭐가 들어있길래 그렇게 중요한가? 그래서 여러분 1장부터 처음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바울은 자기 소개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합니다. 세례 요한은 뭐라고 이야기해요? 자기는 예수님의 신발끈 풀기도 감당치 못하고 신발 들고 다니기도 감당치 못하겠다. 이게 종을 이야기합니다. 종. 바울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합니다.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다나. 바울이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나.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어요. 부르심을 받고 택함을 입어서 이 복음을 위하여 택함을 입었다나. 그러니까 여러분, 이 바울이 전하는 복음이 뭔지 알아야 됩니다. 기독교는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모르면 그 기독교인이 아니에요. 잘못된 복음을 알고 있는. 그래서 바울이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믿으면 그것은 저주를 받는다. 내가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은 없다고 갈라디아서 1장에 보면 나옵니다. 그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는다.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라도 저주를 받는다. 그 이유가 뭐냐? 바울은 자기가 받은 이 복음은 예수님께 받은 계시라는 거. 예수 그리스도께 받은 계시라는 거. 누구한테 배운 것도 아니고 받은 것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는 거. 예수님께서 친히 바울에게 주신, 열어서 보여주신 것이 바울이 전하는 복음입니다. 그래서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는다. 바울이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전한 복음이 뭔지 모르면 그 사람은 기독교인이라고 보기가 어려워요. 하나님 종교인이라고 봐요. 그래서 이런 바울이 전한 복음이 뭔지 모르는 사람들은 아직도 종교인입니다. 기독교인이 아닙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이 로마서가 그렇게 중요합니다. 성경을 아무리 읽어봐도 복음이 뭔지 몰라요. 바울이 전한 복음이 뭔지 읽어도 모릅니다. 그건 하나님이 안 열어줬어요. 이 계시기 때문에 성경은 비밀이에요. 하나님이 열어줘야 복음이 뭔지 알게 됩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된 것이다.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거예요. 이 선지자를 통해서. 이 선지자가 뭔지 누군지 구약을 봐야 알아요. 구약을 모르는 사람은 선지자가 뭐 하는 게 선지자인지 모릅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달해 주는 사람이 선지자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 받아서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는 사람이 이 선지자라고.
선지자를 통해서 그의 아들에 관해 성경이 미리 약속했다. 그의 아들에 관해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이 나요. 예수님 육신으로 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에서 나왔습니다. 이 족보 이야기죠. 예수님의 족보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에요. 육신으로 보면 다윗의 혈통에 나고, 거의 성경에 보면 예수님은 바로 이스라엘 민족에서 나옵니다. 할렐루야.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은 이스라엘에게서 나왔지만, 이스라엘 민족에게서 나왔지만, 다윗의 후손에서 나왔지만, 아멘. 성결의 영으로 보면 죽은 자들 가운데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었습니다. 아멘. 예수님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 바로 예수님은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헬라어는 그리스도고 히브리어는 메시아라 그러죠. 메시아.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이 구약을 모르면 그리스도에 대해 개념이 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구약을 다 봤기 때문에 알 수가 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자, 할렐루야. 예수로 말미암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 믿어 순종하게 하느니. 따라서 믿어, 믿어 순종하게 하느니. 믿어 뭐하게 한다고요? 순종이 따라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는 믿음과 행함이 함께 일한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한 분이시라 그러죠. 믿음과 행함이 함께 일한다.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라. 할렐루야. 자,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 옆 사람에게 한번 합시다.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 이 바울은 이 로마에 있는 기독교인들에게 이 편지를 보냅니다. 7절 시작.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이 바울은 어떤 대상을 통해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이 편지를 쓰지만은 그것이 오늘날 모든 기독교에게 전해 주시는 하나님 말씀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7절에 보면 로마에서 하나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라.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이 로마에 있는 기독교인들에게 하는 겁니다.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옆 사람에게 당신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합니다 해봐요. 좀 길지만은 좀 한 번 더 인사합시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합니다. 자, 바울은 우리 아버지라는 하나님을 누구라고요? 우리 아버지. 한번 따라서 아빠, 아버지. 이 영적인 아빠, 아버지. 하나님이 아버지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는. 여러분이 이제 벌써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그래서 성경을 모르면 자기가 예수 믿고도 죄사함 받은 줄도 모릅니다. 의인인지 죄인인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이단이 와서 물으면 당신은 의인이요 죄인이요 그러면 또 어떤 사람은 감옥에 죄가 있으니까, 내 속에 죄가 있으니까 나는 아직도 죄인이구나 하고 죄인입니다 그래요. 그러면 그 겸손한 줄 알고 <laughs> 그러면 그 사람들은 당신은 구원 못 받았습니다. 딱 그래요. 그러니까 대답하는 사람은 겸손하게 대답했는데 그 사람은 성경을 어느 정도 알고 있으니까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딱 그래요. 왜냐하면 죄가 있다는 것은, 죄인이라는 것은 예수를 전혀 관계가 없는 겁니다. 예수를 믿게 되면 죄인 됩니까? 의인 됩니까? 예수 믿음으로 죄사함 받게. 믿음으로 죄사함 받고 성령이 와서 거듭나게 됩니다. 근데 그 기본 개념이 없으니까 당장 말 한마디 했다가 자기는 구원받지 못한. 그러니까 이 지상명령을 하지 않은 사람들은 성경을 잘 모릅니다. 성경을 몇 가지만 물어보면 당황을 합니다. 당황을 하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예수 믿습니까? 그럼 믿는데. 그럼 죄사함 받았습니까? 그러면 대답을 잘 못해요. 그리고 죄사함 받았다 그러면 그럼 당신 죄가 없어요? 이러면 또 대답을 못해요. <laughs> 당황해요. 그럼 몇 마디 하면 이제 성질 나가지고 이제 자꾸 질문하니까 모르는 거 질문하니까 <laughs> 이제 속에서 악이 올라와가지고 날 무시한다고 막 그럽니다. 그래서 이 지상명령을 하지 않은 사람은 성경을 체계적으로 배우지 않으면요, 신앙인이 될 수가 없어요. 바울이 전한 복음을 모르면 그 종교인이라고 보면 됩니다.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모르면 다른 복음을 전하게 되고, 복음을 모르게 되면 저주를 받는다. 그래서 여러분, 바울이 우리가 다른 거는 몰라도 바울이 전하는 복음만은 확실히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로마서만은 확실히 알고 있어요. 할렐루야. 자, 7절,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로마에 있는 이 기독교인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았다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았다. 성도라는 말은 세인트 영어로 거룩한 백성이라. 예수 믿으면 성도가 되는 거죠. 알겠어요? 믿음으로 죄사함 받으니까 백성이 되는 거예요. 거룩한 백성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 자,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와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이 누구요? 왜 우리 아버지가 됐어요? 여러분은 예수 믿고 죄사함 받고 성령으로 거듭났으니까. 아멘. 여러분, 성령으로 거듭났으니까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요. 먼저 내가 8절입니다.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됩니다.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뭐 한다고요? 전파됩니다. 벌써 로마에서 바울은 가지도 않았는데 누가 복음을 벌써 전해가 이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된다. 바울이 이 글을 쓸 때 로마에 벌써 이 복음이 널리 전파되고 있어요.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된다. 9절 시작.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언이 되시거니와. 그러니까 로마에 있는 사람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는 그 당시 로마가 세계 중심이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세계 각지에서 온 사람들이 복음을, 예수를 믿게 되는 거예요. 복음을 접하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믿음이 각지로 퍼져나가는 온 세상에 전파되는 거예요. 자, 9절 시작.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 바울은 그렇게 합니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 한번 따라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여러분, 하나님을 섬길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하나님 섬겨야. 자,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고, 바울은 하나님이 바울의 증인이 되셨다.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바울은 끊임없이 기도합니다. 항상입니다. 쉬지 않고 로마에 있는 기독교인들을 말을 하는 하나님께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을 얻기를 구하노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 나아가기를 좋은 길을 얻기를 원하는데, 바울은 이게 나중에 이제 죄수로 몸으로 갑니다. 배삭도 안 드리고 죄수의 몸으로 로마에 잡혀갑니다. 내가 너희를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라. 바울은 이 로마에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해요. 바울이 받은 복음이 있어요. 바울에게는 복음이 있어요. 이 복음을 전하기를. 하나님이 저를 불러서 지상명령하게 하고 복음을 깨닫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해외에 가서도 한 번 설교를 해가지고는 절대 복음이 전파가 안 됩니다. 그래서 교육을 시키고 훈련을 시키고 그 사람들 국내에 데려와서 훈련을 시키고, 또는 그 사람들이 교육받겠다면 우리가 숙소를 제공하고 열흘 한 달 동안이라도 해주겠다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 복음을 전하고 로마에 가서, 그 당시 로마가 얼마나 멀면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로마까지 거리는 엄청나게 보통 사람으로는 가기에 힘들 정도로 그런 먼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날은 얼마나 매스미디어가 발달했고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할렐루야 때가 되면 저 필리핀도 가고 미국도 가고 중국도 가고 인도도 가서 남은 여생을 딱 보내면, 그러려면 우리 교회가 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국내에서는 이제 목사님들이 와서 훈련을 받으니까 우리 교회에서 담당이 되지만 외국은 우리가 직접 가는 게 효과가 커요. 할렐루야. 국내에서는 목사님 다 와서 훈련받고 그 지역에서 이제 각지 일기가 이제 졸업하면 각 지역에서 자기들이 훈련하고 퍼져나갈 수 있지만은 전 세계는 그게 쉽지가 않아요. 할렐루야. 자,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한다. 쉬지 않고 바울은 늘 기도하라. 10절 시작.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 뜻 안에서 너희에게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라. 그러니까 이 바울이 복음을 가지고 있어요. 예수님이 받은 복음, 로마서에 기록된 이 복음을 가지고 있어요. 복음을 아는 거예요.
이 복음을 알면 신앙이 아주 견고히 됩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1장 6절 이하에서 다른 복음은 없다는 거야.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다. 바울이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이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신앙 기준은 로마서에 근거한 믿음입니다. 로마서에 근거하지 않은 신앙은 바울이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은 전하면 저주를 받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바울이 로마서에 말하는 복음을 알지 못하면 그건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전한 복음이 뭔지도 모르고 기독교인 됐다는 자체가 불행한 거예요. 알겠어요? 알아듣겠어요? 옆 사람 바울이 전한 복음을 아십니까? 물어봐요. 그게 모르고 예수 믿는다는 것은 아무렇게나 믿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전한 복음 정도는 정확히 알고 있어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바울은 이 복음을 받고 이 복음을 전하기를 간절히 원한다. 할렐루야. 이는 곧 내가 너희에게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아니함을 얻으려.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아니함을 얻으려. 올바른 믿음을 가져야 그 마음에 안정이 돼 있습니다. 불안하지 않아요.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내가 구원받은지 안 받은지, 죄사함 받고 하나님 자녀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고 뒤따 떠벌려가면서 신앙생활을 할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어도 편안하게 안전, 평안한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불안하면 안 됩니다. 알겠어요? 자, 피차 아니함을 얻으려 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다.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뭐 했다고요? 길이 막. 그 로마에까지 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쉬울 것 같아요? 어려울 것 같아요? 무지하게 어렵죠. 이 당시는 이렇게 간다는 건요, 거의 힘듭니다. 육지로 가는 것은 더 힘들고 배로 간다는 것도 만만치가 않아요. 가다가 풍랑 만나면 죽어요. 여러 번 바울이 가기로 했는데 못 갔다나. 너희 중에 또 다른 이방인 중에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면 지금까지 길이 막혔다. 헬라인이나 야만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바울은 늘 빚진 자의 심령으로 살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바울은 예수를 믿기 전에 스데반을 죽이는데 가편 투표하고 많은 사람을 박해하고 핍박하고 심지어 예국성까지 가서도 사람을 잡아가 거짓 증언하게 하고 감옥에 가두고 엄청나게 핍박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예수님 만나고 넌 눈물로 사는, 늘 빚진 심정, 재현이도 늘 빚진 심정으로 살아라. 할렐루야. 바울처럼 늘 간증하며 다니면서 할렐루야, 너도 예수 믿어야 된다고. 할렐루야. 이 여러분 구원받은 여러분들은 빚진 바울처럼 그 빚진 심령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바울이 자신을 아는 거야. 죄인의 계수라 그래. 바울은 자기의 과거에 그 살아왔던 그 삶에 늘 죄인의 계수로 하고 자기는 늘 자기를 간증합니다. 스데반을 죽이는데 가편투표하고, 사람을 죽이는데 가편투표, 거짓 증인하게 하고, 사람들을 괴롭히고. 그래서 바울은 죄인의 계수라 그래요. 괴수, 죄인 우두머리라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서는 바울이 참 그걸 굉장히 그 빚진 심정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합니다. 그 바울은 남은 생은 빚 갚을 그 심정입니다. 이 복음을 알지 못하는 로마에 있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1장 6절 이하에서 다른 복음은 없다. 예수님이 바울에게 전해주는 이 복음에 다른 복음은 없다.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아. 바로 바울은 사람에게 받은 것도 아니고 배운 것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고. 그 예수님이 직접 바울에게 전해줬기 때문에 다른 복음은 없다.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는다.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 먼저는 유대인에게 그리고 헬라인에게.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 복음에는 뭐가 나타난다고요? 하나님의 의가 뭐예요? 로마서 3장 가면 나옵니다. 하나님의 의가 뭔지, 이 로마서 3장에 하나님의 의가 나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의가 뭔지 물으면 아무리 봐도 안 보입니다. 이 하나님의 의가 뭔지 안 보입니다. 이건 사람의 지혜로서는 알기가 제가 볼 때는 거의 불가능 같아요. 하나님의 의가 뭔지 이것을 찾는다는 것은 사람의 지혜로는 못 찾는 거예요. 하나님이 열어줘야 찾아. 그게 하나님의 의가 뭔지, 제가 이게 하나님의 의가 뭐냐고 물으면 대답하는 사람을, 답하는 사람을 아직도 못 봤어요. 가르쳐줘도 또 모릅니다. 며칠 지나면 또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는. 이제 우리는 예수 믿고 죄사함 받고 그 후의 삶은 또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예수 믿음을 통해서 죄사함 받고 또한 죄사함 받은 사람은 또 믿음으로 살아요. 할렐루야. 자, 믿음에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것. 그러니까 우리는 믿음으로 삽니다. 아멘. 의인은 예수 믿고 죄사함 받은 사람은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예수 믿고 죄사함 받은 사람을 의인이라 그래요. 의인은 뭘로 산다고요? 믿음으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여기까지만 하죠. 네.